4번 봅시다. 왜? 왜 한숨을 쉬는 거야? 왜 무슨 일이야?
아니에요.
맨날 아니래. 자, 봅시다. In recent years, 최근에 I've come to see that 내가 뭘 봤대. The key to almost all of our problems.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의 대부분 해결책은 아니면 핵심은 뭐냐? Is faulty storytelling이래요. 자, 이 A라는 것이 잘못됐다고 하네. A라는 것이 핵심이네, 우리의 문제. Because it's storytelling that drives the way we gather and spend our energy. 얘가 진주어가 되겠죠. 자, 우리가 에너지를 모으고 우리의 에너지를 사용하는 방식을 이끌어가는 것이 바로 스토리텔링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네. I believe, 내가 뭘 믿고 있냐면은, 내가 뭘 생각하냐면은 that stories not the ones people tell us, but the ones we tell ourselves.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얘기하는 것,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 얘기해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한테 스스로 얘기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determine, 결정한대. Nothing less than our personal and professional destinies. Nothing less than은 뭐야? 자, our personal, 우리의 개인이랑 개인적인 거랑 그리고 professional destinies, 전문적인 이런 운명들을 결정한대. Nothing less than이면은 전부 다라고 생각하면 돼. 이런 것 전부 다를 결정해주고 있어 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러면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우리가 우리에게 하는 스토리들이 얘네보다 중요하다고 하면 되겠네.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A, B라고 했을 때 A가 더 중요하다. And the most important story you will ever tell about yourself. 너가 너 자신에게 얘기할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is the story. 어떤 거냐면은 you tell to yourself. 너가 너 자신에게 얘기하는 거야. 계속 같은 말 하고 있잖아. 그러면은. 그치?
내가 나 자신한테 얘기해주는, 내가 나를 스스로 결정하는 그런 얘기가 중요한 거네. So you'd better examine your story. 그래서 너는 너의 스토리를 좀 검수해 볼 필요가 있다. Especially this one that's supposedly the most familiar of all. 아마도 모두에게 가장 익숙한 그런 얘기들을 특히 더 뭐냐, 신중하게 검사해 볼 필요가 있대. The most erroneous stories. 그러면은 얘가 그거겠네. 얘가 말하는 게 결국에 이 faulty storytelling이 되겠네. Are those we think we know best. 우리가, 아, 미안해요. 아니네요. 이거는. 우리가 우리에게 하는 이야기들 중에 가장 잘못된 이야기는 뭐냐면은 are those we think we know best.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이것은 잘못된 얘기고 and therefore never scrutinize or question. Scrutinize가 뭐지?
밑에 있지 않아요?
밑에 있어요? 면밀히 조사하다. 있네. 면밀히 조사하다. 아니면은 질문하는 것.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이야기에 대해서 면밀히 조사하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지 않는 것은 잘못된 거래. 이 사람이 얘기했대요. Participate in your story. 너의 이야기에서 참여해라. Rather than observing it from afar. 멀리서 보지 말고 그냥 너의 이야기를 직접 만들어내가라. Make sure it's a story that compels you. 너에게 잘 맞는 스토리다 라고 확인을 해야 된대. Tell yourself the right story. 그리고 올바른 이야기를 너에게 얘기해주고 The rightness of which only you can really determine. 너가 진짜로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얘기를 해줘라. If you're finally living the story you want. 너가 진짜로 결국에 너가 원하는 그런 스토리를 살고 있으면은 that it needn't, it shouldn't, and won't be an ordinary one. 평범한 것은 되면 안 되고 그럴 필요도 없대. It can and will be extraordinary. 비범하게 될 것이다.
비방.
After all, you're not just the author of your story. 너는 단순히 너의 이야기의 작가일 뿐만 아니라 also its main character. 주인공이 될 수 있고 또 hero, 히어로 될 수 있대. Heroes are never ordinary. 영웅들은 절대로 평범하지 않다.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 faulty storytelling이라는 거는 여기에 해당하는 말은 결국에 뭐가 돼야 되냐? 내가 나한테 하는 얘기는 뭐야? 아, 내가 나한테 하는 이야기가 중요한 거네. 그치? 이건 여기까지 맞지? 어. 그러면은 faulty storytelling은 뭐냐? 내가 나한테 하지 않는 이야기. 내가 결정하지 않는 이야기가 돼야 되겠네. 그럼 뭐야? 답은 1번이 돼야 되겠죠. Self-determined life는 뭐냐? 내가 결정하는 삶이잖아. 이것을 하지 못하는 것이 결국에는 faulty storytelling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서영아, 많이 피곤하지?
<clears throat> 5번 넘어가 볼게요. 설마 5번 안 풀었지? 2분 줄게, 풀어봐.
읽어보긴 했어요.
어, 그럼 빨리 풀어보세요.
저 제가 3번에 동그라미 쳤거든요.
네.
답이 3번이에요. 진짜 주작 아니에요. 적었어요.
<laughs> 아유, 조작했다고 생각하지 않아. 아, 어디 갔어? 어, 빠졌다.
글씨도
아유, 왜 아예 빠졌어? 자, 5번 볼게. Rights imply obligations. Obligation이 뭐지?
음.
의무 맞습니다. 자, 권리라는 것은 의무를 수반한대. But obligations need not imply rights. 하지만 이 의무라는 것은 권리를 수반하진 않는데. 약간 충분 조건이네.
어,
왜냐면은 P이면 Q인데 Q이면 P는 아닌 거니까. 벌써 졸려? 너 보니까 너네 근데 이런 거 배웠어?
네.
음.
명제했지. The obligations of parents to our children. 그러면은 부모가 아이들에게 해야 되는 의무는 go way beyond their legal rights. 그들의 법적 권리랑은 조금 다르대. 이게 무슨 얘기냐? 애들한테 뭐 잘못한 거를 교육하거나 아니면은 애를 혼내거나 이런 거는 전부 법적인 거랑은 관련이 없다는 얘기야. Nor the duties of rescue need to be matched by rights. <clears throat> 그리고 또 rescue는 뭐냐? Rescue가 뭐야, 여기서?
음.
응?
아니에요.
자, 어쨌든 얘 그냥 같은 말이라고 생각을 할게. 얘도 duty도 의무지. 그리고 rescue라고 하면은 그냥 자유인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유인.
어, 그냥 일반적인 시민들이라고 생각하면 돼. 어쨌든 시민들의 의무랑 권리랑 매치가 될 똑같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We respond to a child drowning in a pond. Drowning은 뭐냐?
Drowning이요?
어, 빠지는 거야.
익사.
어, 익사하는 거.
아,
자, 아이가 연못에서 빠지고 있는 거, 꼭 익사라고는 하지 말자. 죽는 것까지는 아닐 수도 있잖아. 어쨌든 빠진 거. 이것은 because of her plight, not her rights. Plight는 곤경이고 rights는 권리야. 그러면은 얘가 연못에 빠져가지고 힘들어하는 것은 그냥 그것의 걔의 곤경이지 걔의 권리라는 건 아니라고 하고 있어. A society that succeeds in generating many obligations. 많은 의무들을 계속 밑으로 전달해주고 있는 그런 사회는 can be more generous and harmonious. 훨씬 더 generous 하면은 관대하고 harmonious는, harmonious 무슨 뜻이야?
할머니. 할머니요?
harmonious 조화로운.
조화로운?
<laughs> Than one relying only on rights. 단순히 권리에만 의존하는 그런 데보다 이제 의무 같은 거를 많이 만들어주는 그런 거는 훨씬 더 관대하고 조화로울 수 있대. Obligations are to rights what taxation is to public spending. 자, 의무에서 의무가 권리를 따라가는 것, 의무에서 권리로 되는 것은 세금이 사람들이 쓰는 것, 소비랑 세금에서 소비로 가는 것과 똑같대. Be that is demanding. 그리고 그것은 쉽지 않다, 힘들다. Western electorates, 얘가 유권자들이지. 서양 유권자들이 have mostly learned, 많이 배웠대. 대부분 배웠대. Discussion of public spending must balance its benefits against how it would be financed. 자, 공공 소비라는 거. 이제 뭐 시에서 일산구에서 어떤 세금을 쓴대. 그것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균형을 맞춰야 된다. Benefits랑 이익이랑 순이익이랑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소비되는지. 한번 이익률 이런 거를 잘 균형을 맞춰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근데 otherwise politicians promise higher spending during an election. 근데 이 정치인들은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선거 기간 동안에는 훨씬 더 많이 쓰겠다라고 약속을 해. 근데 and the post-election excess of spending over revenue is resolved by inflation. 그리고 이제 선거가 끝나고 나면은 물가 상승으로 인해서 이 spending over revenue가 이제 수익이야. Spending은 소비가 되겠지. 그러면은 얘가 분명히 뭐라 해야 될까? 선거하기 전에는 아, 돈 더 많이 드릴게요 이랬었는데 이제 소비랑 수익을 생각을 하고선 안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Just as new obligation, 새로운 의무가 are similar to extra revenue, 추가적인 이익이랑 이제 비교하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so the creation of rights, 권리의 창조라는 것은 is similar to extra spending, 더 많이 소비하는 거랑 똑같대. The rights may be well appropriate. 권리라는 것이 적절할 수 있긴 하지만 but this can only be determined by <clears throat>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보면 될까? 의무랑 수익이랑 같고 권리랑 소비랑 비슷해요. 자, 그러면은 이 권리가 적절할 수 있는데 그러면은 얘는 뭐를 통해서 이제 결정되냐면은 이것이 적절한지 아닌지 어떻게 결정되냐면은 이 의무랑 이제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답은 3번. 얘네들이 연관이 되어 있는 것처럼 권리랑 의무도 서로 연관이 되어 있다. 그래서 권리는 의무랑 같이 봐야 된다 라는 의미인 3번이 되네. 6번 틀린 사람. 서영아, 6번 혹시 풀었니?
3번은 틀렸어요.
응?
3번은 틀렸어요.
알겠습니다. 자, 6번 한번 볼게요. 아씨, 모르겠다 진짜. In the longer term, 길게 봤을 때 by bringing together enough data, 충분한 데이터를 가져오는 것과 and enough computing power, 그리고 그것을 처리할 수 있는 힘이랑 the data giants, 아, 이렇게 하면은 the data giants could hack the deepest secrets of life. Hack이 뭐냐 여기서? 예원아.
거기까지 안 읽고 풀었는데.
어, 그럼 어디만 읽고 풀었어요?
컴퓨팅 파워까지 읽고 마지막 문장 읽었어.
여기까지만 딱 읽고 밑에 풀었다고? 밑에 읽고?
네. 중간중간 읽고. 데이터 부자 뭐 이런 얘기 있길래.
응?
Data giants 이런 얘기.
<clears throat> 그럼 data giants라는 게 이제 어쨌든 데이터가 많은 지금 현대 사회를 생각한다고 보면 되고 그러면 얘네들이 핵한다 그랬으니까 이제 알아내다라고 하면 돼.
비밀을 알아내다. The deepest secrets of life. 삶의 가장 깊이 있는 그런 비밀들을 알아낼 수 있대. And then use this knowledge. 그리고 이 지식을 사용해서 not just to make choices for us. 우리만을 위한 선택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manipulate us. Manipulate가 뭐야?
Manipulate. 조작하다.
우리를 조작하는 데 사용할 수도 있대. But also to re-engineer organic life and to create inorganic life forms. 자, 어쨌든 이 data giants라는 게 그냥 단순히 우리를 위한 선택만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 자체를 조작할 수도 있고 그리고 re-engineer organic life. <clears throat> Organic life는 뭐야?
Organic life.
Organic이 뭐지? Organic food 하면 어떤 느낌이니?
Organic food.
Organic은 이제 건강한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건강한 삶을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inorganic life forms, 그리고 건강하지 않은 삶의 형태도 만들어줄 수 있다. 그러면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다라는 거네. Selling advertisements, 광고를 파는 것은 may be necessary, 필수적이래. To sustain the giants in the short term. 이 giant, 데이터 giant를 유지하기에, 짧게 유지하기에는 필수적이래. But they often evaluate apps. 얘네들이 평가한다. 뭐를? 어플리케이션을 평가하고 products and companies according to the data they harvest rather than according to the money they generate. <clears throat> 얘네들은 회사랑 어플이랑 아이씨, 자꾸 어디 갔지? 데이터에 의해서, 데이터에 따라서 평가를 하고 얘네들이 얼마나 돈을 벌어다 주는지 이것을 가지고는 평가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소영아, 조금만 쉬었다 할까? 한 3분만 쉬었다 합시다. 너무 힘들어 죽을라 그래. 어떡해. 소영아, 커피 좀 줄까?
뭐 끝나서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설마 다시 시작해도 되니?
네.
A popular app. 자, 인기 있는 어플리케이션은 may lack. 부족할 수도 있어. 뭐가? A business model. 사업 모델이 부족할 수도 있어. And may even lose money in the short term. 그리고 짧은 시기로 봤을 때 돈을 잃을 수도 있어. But as long as it sucks data. 여기서 sucks가 뭘까? 예원아, 여기 suck 여기서 뭐라고 해석해야 될까?
전 여기 해석해 본 적이 없는데.
얘는 흡수하다는 뜻이야. 어쨌든 그 어플리케이션이 데이터를 흡수할수록 it could be worth billions. 10억 달러 정도, 10억 이상의 가치를 낼 수도 있대. 아, 그래가지고 앞에 있는 내용이 나온 거네. 단순히 그냥 돈에다가만 판단하면 안 되고 데이터를 통해서 판단한다. 이게 나온 거네. 데이터를 흡수하면 얘네가 진짜 큰 가치를 가질 수도 있으니까. Even if you don't know how to cash in on the data today. 심지어 너가 지금 오늘날에 있는 데이터에다가 투자를 어떻게 할지 모른다고 할지라도 it is worth having it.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것은 가치 있는 일이래. Because it might hold the key to controlling and shaping life in the future. 왜냐면은 그 데이터라는 것은 <clears throat> 미래의 삶을 만들고 미래의 삶을 통제하는 데에 핵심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이다. I don't know for certain that the data giants explicitly think about it in such terms, but their actions indicate that.
자, 이 data giants가 그 데이터를 이러한 단어들로, 이러한 말로써 표현하는 것이 확실하지는 않아. 자기가 이 의견에 대해서 뭐 확신을 가지지는 않지만 그들의 액션은 뭘 보여주냐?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되지. 어플리케이션이 있었는데 얘가 돈을 잃어. 그럼 얘는 잘못된 어플리케이션인 거야? 여기서? 이 글에서 얘기할 때? 서영아, 여기서 어떻게 얘기했냐? 이거 인기 있는 어플리케이션은 사업 모델도 없고 돈을 짧은 기간 안에 잃을 수도 있어. 하지만 데이터를 흡수하면서 얘네들은 10억 이상의 가치가 될 수 있대. 그러면 어플이 당장에 돈 못 벌어. 그럼 얘는 안 좋은 어플리케이션인 거야? 아닌 거가 되겠지. 데이터를 가지고 올 수 있으면은 얘는 좋은 거다라고 생각했어. 그러면은 데이터는 뭐냐? 데이터 축적이 돈보다 중요한 거다. 그래서 답은 5번이 돼야 되겠네. 7번까지만 할게, 서영아. 풀었니 혹시?
네, 풀었어요.
어, 맞췄어요?
아니요.
7번 봅시다. 자, argument라는 것은 reason giving이래. Trying to convince others of your side of the issue. 다른 사람들을 너의 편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논쟁이라는 거야. 논쟁이라는 것은 이유를 제시하는 것이고 그것은 다른 사람들을 이제 설득시키려고 하는 것이다. One makes claims. 어떤 사람이 주장을 하고 and backs them up. 다른 사람들이 약간 도와준대. The arguer tries to get others. 이 주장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하냐? To recognize the rightness. 옳음을 인식하도록 한대. Of his or her beliefs or actions. 그나 그의 행동이나 아니면 신념 자체가 맞다라는 것을 알려주려고 하는 게 바로 이 arguing, argument라고 생각하면 돼. 논쟁이라는 것은 쉽네. 내 신념 맞아 라고 다른 사람을 설득시키는 것.
Interpersonal argumentation. 이제 인간 사이에 있는 그런 논쟁에서 has a place in our everyday conflicts and negotiations. 협력이랑 협상이랑 아니면은 다툼 이런 것에 항상 존재한대. 맞지? 내 말이 맞아, 네 말이 맞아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니까. One of the positive features of interpersonal arguments. <clears throat> 이 사람들끼리 하는 이런 논쟁에서 긍정적인 특징은 뭐냐면은 they are comprised of exchanges between two people who feel powerful enough to set forth reasons for their beliefs. 여기 있는 이 arguments들은 뭐냐면은 구성되어 있어. 뭐로 구성되어 있냐면은 교환이래. 두 사람들 사이의 교환이야. Who feel powerful enough to set forth reasons for their beliefs. 그들의 신념들에 이유를 댈 수 있을 정도로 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사이에 이런 교환이 있어. 그러니까 쟤도 말을 잘하고 나도 말을 잘하니까 약간 서로 배울 수 있는 거지. 뭐 긍정적인 측면을 찾아보자면은. That's why one person reveals a sense of superiority and the other ends up realizing his or her inferiority. 방금 전에 뭐라고 했냐면은 둘 다 말 잘함 이었고 여기서 긍정적인 건 뭐냐? 서로 긍정적 효과 기대하는 거지. 쟤도 말 잘하니까 나도 이제 말 잘하기 배우는 거고 잘하는 사람끼리 얘기를 하니까 더 좋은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거고. 근데 바로 뒷문장에 뭐라고 하냐면 한 명은 우월하다고 느끼고 한 명은 열등하다라고 느낀대. 그러면은 이거는 얘랑 연결 안 되는 거 아니야? 서로 긍정적이었는 건데 한 명은 긍정적이고 한 명은 열등감을 느끼니까. 그래서 답은 3번이라고 하시면 돼요.
끝.
단어 외우세요.
단어가 없어요. 네.